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들의 비타민 썰미썰미 윤설미입니다. 네, 궁금하죠? <laughs> 네, 이렇게 궁금증을 유발하는 법도 배웠습니다. <laughs> 다음 스토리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변방도 앞에서 너무너무 무서워서 떨고 있던 썰미한테 기인이 찾아왔죠. 딱 보니까 문소리가 나는 거예요. 누군가 나오더라. 그 집에서 그 아주머니. 아마 제가 이만갑 첫 285회 할 때도 그 얘기를 했었는데 그땐 잠깐 얘기를 했는데 오늘은 아주 구체적으로 그분에게 어떤 얘기를 했던지를 제가 들려드리겠습니다. 딱 그분이 나오는 소리가 들려서 제가 아, 아무래도 안 되겠다. 국경비대가 나를 이제 변방대가 나를 잡아가지는 않으니까 빨리 이 집에 숨어야 될 거 아닙니까? 그래서 싹 일어났는데요. 뒤에서 왁 하고 잡는 것 같은 거예요. 저를. 뒤에 40m 앞에 경비대들이 막 제시가고 막 있는데 그래가지고 꼿꼿하게 걸어갔습니다. 그 아주머니를 향해서. 그 아주머니도 이 산 밑에 이런 동네에 웬만한 사람들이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저를 보더니 어? 이래서 아이 니하오 아주머니 안녕하세요 라고 이제 얘기를 했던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은 이번에 아하하. 근데 이 중국말 하오하하오 라는 말을 듣고도요, 조선족이 하는 중국말과 오리지널 한족이 하는 중국말이 틀립니다. 딱 들었을 때 그 풍기는 게 틀리는데 딱 한족인 겁니다. 이게 제 생각했죠. 그 짧은 시간 걸어가면서 이 사람에게 나는 지금 나에게 차려진 시간이 많지도 않고 이 사람이 나쁜 마음을 먹고 변방대에다 전화를 하면 나는 잡힌다. 한 번도 보지 못한 이 아주머니가 나의 편이 될 수 있는 말을 해야 된다. 내가 지금 할 수 있는 거는 주머니에 막 돈이 많아서 막 뿌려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할 수 있는 게 요 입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걸어가면서 아, 하하하오에서 아, 한족이구나. 이 사람의 약한 고리를 건드려야 되겠다. 그래서 막 걸어갔습니다. 걸어가서 비가 막 오고 있었어요. 그대로 막 장맛비가 오고 있는데 이분은 우산을 쓰시고 계셨고 그 집에서 근데 그 게산이라고 하는 거위를 엄청 많이 한 70마리 정도 꽥꽥꽥꽥 거리면서 거위들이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거위들이 똥을 막 너무 밖에다 싸놔서 바닥이 막 엄청 더러운 겁니다. 비가 왔지 그 개들이 막 똥 싸고 있지 막 질퍽한 거기에 막 걸어가고 있다가 너무 저도 급하니까 무릎을 꿇고 앉았어요. 이분이 빨리 너를 살려줘야 되니까. 무릎을 꿇으니까 이 여자가 그 더러운 데에 무릎을 꿇어 바닥에서 꿇고 있으니까 아, 일어나라고 왜 일어나냐고. 그래서 제가 먼저 저에겐 我有孩子라는 말을 그때 합니다. 저에게는 애가 있습니다.
그분이 어? 이러고 내려다보는 거예요. 애같이 생겼잖아요. 지금 금방 3일 동안 씻지도 못하고 하루만 먹고 이틀 굶은 상태에서 너무 많이 걸고 신발이 다 해졌고 발가락이 다 나와 있는 상황에서 삐쭉 말라가지고 한 35kg가 될까 말까 한데 애가 있다고 하니 너무 놀라서 눈을 이만큼 뜨고 있는데 제 차 뭐라고 얘기를 했냐면 그분이 한족이란 걸 제가 눈치챘다고 하잖아요. 제게 애가 있습니다. 한족의 애를 낳았습니다. 저는 북한 여자입니다. 하고 제 말을 먼저 막 했습니다. 중국말로. 나는 북한 여자입니다. 북한 여자가 중국에 와서 중국 한족과 결혼을 해서 중국 애를 낳았습니다. 그러면서 울었어요. 제가. 그러니까 그분이 그런 느낌 있잖아요. 비가 오고 있는데 무릎 꿇고 앉아서 그 얘기를 하는 제가 측은하잖아요. 그러니까 그분께서 울지 말라고 자기도 애 있다고 왜 그 우냐고. 변방대가 너무 무섭습니다. 중국에 도주한 채로 지금 감옥 생활을 마치고 들어오는 상황인데 제가 오다 오다 보니 변방대 앞에서 이렇게 잠들게 됐습니다. 변방대가 나를 지켜보고 있으니 저를 빨리 숨겨주세요. 저 빨리 지금 저를 살릴 수 있는 분은 아주머니밖에 없습니다. 아주머니가 저를 빨리 숨겨줘야 제가 아직 딸내를 보지를 못했습니다. 낳은 지 한 달밖에 안 되는데 지금 7살이 돼버렸습니다. 애를 만날 수 있게 한족의 애를 낳았는데 저를 어떻게 숨겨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막 이렇게 간절하게 얘기를 했어요. 그분이 알았다고 이렇게 무릎 꿇고 있으면 변방대가 더 이상하게 볼 거니까 빨리 일어나라는 겁니다. 그래서 일어났어요. 그러더니 빨리 집으로 들어가서 저를 태연하게 제 어깨를 감싸고 들어가고 있는데 그분도 막 부들부들 떨리시는 거예요. 그분이 탈북자를 처음 보셨답니다. 두만강 앞에 저기서 빨래하면서 북한에 사는 사람은 많이 봤는데 여기로 두만강을 넘어오는 사람은 한 명도 없기 때문에 탈북자를 살아 살아 처음 보셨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아이 마야 중국말 아이고 세상에 이런 거예요. 너무 어린애가 잘 모르긴 하겠지만 이제 그 짧은 얘기 속에 제의 그 고난을 다 들여다보신 거예요. 이 어린 아이가. 그리고 들어오라고 해서 문을 탁 열어서 발을 들여놓는 순간 와닥닥 놀랐어요. 안에 5명의 변방대가 앉아있는 거예요. 밥을 먹고 있는 거예요. <gasps> 눈이 뒤집어져 갖고 그 뱀을 밟았다가 놀라는 것 같은 느낌. 밟아 못 보셨지만 여러분 뭔가 모르고 지나가다가 훅 밟았는데 꿈틀해서 놀라는 그런 느낌으로 그 집에 문을 열고 발을 탁 넣는 순간에 그 국경경비대 애들이 입는 그 개구리복을 입은 사람이 5명이 앉아있는데 세상에 밥을 먹고 있는 거예요. 발을 넣는 순간에 와 잘못 들어왔네 이런 느낌 있잖아요. 넣었다가 으아! 소리를 꽥 질렀습니다. 너무 놀라서 그 군복을 보는 순간에 너무 놀라서 내가 여기를 죽으려고 지금 왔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 제가 소리를 지니까 제 입을 딱 아주머니가 틀어막는 거예요. 왜 그러냐? 숨 안 들어가, 못 들어가겠는 거예요. 막 뒤로 막 뻗치니까 나보고 정신 차리래요. 정신 왜 그러냐고. 정신 차리라고, 정신 차리라고. 그래서 정신 차려서 보니까 국경경비대 옷이 아니고 국경연선 쪽에서 어르신들 농사 짓는 분들이 입는 작업복이었습니다. 그게. 근데 저의 눈에는 그게 국경경비대로 보인 거예요. 나이가 드신 분들과 군인이 아닌 일반 사민들이었어요. 그분들도 밥 먹다가 제가 소리를 지르니까 너무 놀라서 술가를 다 떨궈놓고 이 무슨 여자가 이 왜 이러냐 이런 식인 거예요. 그랬더니 그분께서, 여자분께서 저를 바로 얘기를 해버리는 겁니다. 난 무서워 죽겠는데 북한 여자라는 거 숨기고 싶은데 배최선을 아니다. 북한에서 왔는데 조용히 하라고. 얘 애 있는 애 엄마라고. 조용히 하라고. 얘를 오늘 지켜줘야 된다고. 천사 같은 분이죠. 이분은 지금 중국 공산당의 법을 어기고 저를 감싸주는 겁니다. 조용히 하라고. 나가서 말하면 안 된다고. 와, 배초선을 다 한족인 겁니다. 그 5명이. 와, 처음 본, 와, 대박. 여기로 많이 넘어온다는 소리는 들었는데 자기 처음 본다고 막 이러면서 친척분들이 농사 지으러 오신 겁니다. 그쪽으로. 그러면서 들어가라고, 들어가라고. 이거 믿어야 되나 믿지 말아야 되나. 저 5명 중에서 한 명이 나가서 신고를 해버리면 저는 잡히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계속 울었어요. 막 믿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막 울고 있으니까 이분이 이제 어떻게 하면 되냐는 거예요. 애 있는 집 주소를 알려달래요. 그래서 제가 아, 이제는 뭐 더 갈 데도 없고 너무 배고파서 밥을 일단은 먼저 달라고 그랬습니다. 밥을 좀 달라고 했더니 밥은 없고 빵이 이렇게 하얀 빵이 있고요. 거기다가 이제 그 탕이라고 중국 사람들은 국 같은 탕인데 오이랑 달걀을 넣어가지고 만든 그런 탕이에요. 그거를 주는데 아주 별맛인 거예요. 막 정신없이 먹고 배가 부르더라고요. 정신 좀 차려야 되겠다. 그리고 5명의 그 남자분들께서는 일하러 나가시고, 그래서 제가 그 집에 유선 전화를 쳤습니다. 전화를 딱 치고 띡띡띡띡띡띡 저희 시댁에다가 전화를 딱 했습니다. 띵띵 하다가 막 중국 노래가 막 나오다가 웨이, 저희 시어머니가 전화를 받으셨습니다. 그래서 제가 마마! 그랬습니다. 어머니가 바로 이제 제 목소리를 마마라고 부를 여자는 저밖에 없잖아요. 어머니가 막 너무 놀라시는 겁니다. 이번에 나가면 교도소 10년이라고 그랬거든요. 제가 그 두 번째 어머니하고 잡힐 때 나 무조건 살리라고. 교도소 갔다고 생각했고 10년이라도 20년이라도 기다릴 테니까 목숨만 살아서 그랬던 거예요. 근데 어머니께서 제가 살는 건 알았었어요. 왜냐면 감옥에서 나와서 살아서 제가 녹음을 해서 보냈잖아요. 돈을 10,000원만 보내달라. 기회를 봐서 넘어가겠다 이랬는데 지금 당장 이렇게 급하게 넘어올 줄을 몰랐던 거예요. 돈을 넘겨서 3일 만에 제가 도착을 한 겁니다.
그 어머니가 전화를 받더니 너 지금 거기 어디야? 그러는 거예요. 왜냐면 핸드폰으로 전화를 하면 북한일 수도 있는데 유선 전화는 중국 땅에 와야만 전화가 되잖아요. 유선으로 달려있는 전화. 마, 니 카카! 내가 막 엄마 그 전화기에 찍힌 전화번호를 봐. 그랬더니 전화번호에 0433 앞에 0433은 중국 길림성에 있는 연길 쪽에 있는 유선 전화번호입니다. 앞에 04, 0 뭐라고 나가는 거는 중국 핸드폰은 앞에 다 숫자 1부터 시작돼요. 대한민국은 010이잖아요. 북한, 그 중국 거는 뭐 135, 133, 131 뭐 이렇게 1부터 시작돼요. 근데 보니까 0으로 시작된 거예요. 그 어머니가 네가 중국에 왔구나. 어떻게 왔어? 소식도 없이 어떻게 왔어? 막 그래서 엄마 나 지금 혼자 저번에 너무 혼나가지고 나 지금 브로커 없이 엄마한테도 연락 안 하고 지금 나 막무가내로 넘어왔는데 엄마가 빨리 차를 타고 심양에서 연길까지 온 다음에 연령성에서 련영성 차를 갈아타고 연길차를 타고 연선으로 들어와서 나를 실어야 된다. 심양차를 타고 들어오면 의심이 돼서 잡힐 수가 있으니 엄마 빨리 심양차를 타고 연길까지 와서 차를 바꿔 타고 나를 데리고 택시를 타고 연길까지 들어간 다음에 심양에서 온 차를 대기시켰다가 그 차를 갈아타고 심양으로 들어가는 거로 하자. 누구도 모르게 우리만 알게. 그랬더니 어머니께서 알았다는 거예요. 알았다고. 그래서 저희 친척분이, 그러니까 저희 아버님의 동생분께서 제가 왔다는 소식을 듣고 이제 어머님의, 우리 시어머님의 남동생이랑 시아버님의 남동생 두 분이 운전기사를 차 한 대로 심양에서 제가 있는 곳까지 들어오는데 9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9시간. 근데 9시간 동안 한 사람이 운전을 못하니까 두 사람이 타고 왔고요. 한 1분 1초라도 빨리 지금 제가 화룡 변방대 앞에 있다고 하니까 빨리 저를 구출을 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쉴 수가 없으니까 기사 두 명이 그냥 계속 2시간에 한 번씩 교대제로 자면서 운전을 하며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 이렇게 해달라고 하니까 어머니께서 알았다고 하면서 근데 그 집을 믿을만 하냐? 우리가 가기 전까지 너를 신고를 안 해야 되겠는데 전화번호를 좀 바꾸래요. 그래서 전화를 바꿨어요. 그래서 그 중국에 저를 놓고 있는 그 아주머니께서 내가 너희 며느리를 이렇게 오늘 아침에 우리 집에 이런 상황이 있어서 눈 뜨고 나갔더니 어떤 조그만 애가 와가지고 이런 상황이더라. 그래서 내가 너무 불쌍해서 들여놨고 신고는 안 하고 있으니까 니네 와서 안전하게 데리고만 가라 라고 이제 얘기를 하니까 시어머니 쎄쎄쎄쎄 깐세니 정말 정말 감사하다고 그러면서 너희가 원하는 대로 돈을 다 줄 테니까 절대로 그 애를 신고를 하거나 외면하면 안 된다 라고 어머니께서 전화를 놓으시고 지금 당장 떠나겠다 이렇게 되니까 이분들이 돈 같은 거 필요 없다. 빨리 와서 데리고 가라.
얘가 지금 너무 떨고 있고 너무 무서워하고 있는데 우리는 좋은 사람이다. 울지 말라고 해라. 그래서 시어머니께서 좋은 사람인 것 같다. 조금만 기다려라. 엄마 지금 당장 떠날게. 이래서 어머니께서 막 친척 두 분하고 떠나셨고 저는 그때로부터 9시간 동안 어머니를 기다려야 했습니다. 근데 시아버님이 5분에 한 번씩 전화가 오는 겁니다. 시아버님은 아직 안 떠나고 집에 계시니까 5분에 한 번씩 우리 예나와 같이 전화를 하는, 옆에서 예나가 청청청청 마마 마마 이러고 있고, 그러니까 아버님이 전화하면서 우리 며느리 5분에 한 번씩 저를 검사하는 거예요. <laughs> 제대로 있나 있나 계속 전화를 하면서 달라는 대로 다 줄 테니까, 돈 달라는 대로 다 줄 테니까 제발 걔를 안전하게 해달라. 정말 불쌍한 애다. 우리 애가 아직도 걔 엄마 얼굴을 모르고 있으니까 니들이 사람 하나 살린 거다. 정말 생명의 은인이니까 걔 절대로 막 간절하게 아버님이 막 울면서 전화를 하는 겁니다. 제발 걔를 어떻게 하면 안 된다. 그분께서 근데 5분에 한 번씩 계속 그 전화가 오니까 그분이 막 짜증내시는 거예요. 알겠다고 그만하라고. 근데 저는 도대체 9시간이 그렇게 길 수가, 9년 10년 맞잡인 겁니다. 교화소에서 5년을 살았지만 이렇게 길어본 시간이 없는 거예요. 이 9시간 안에 변방대가 들어올 것 같아서 그래서 제가 비가 막 내리고 있는데 밖을 나갔습니다. 집에 있는 게 불안한 거예요. 보니까 이제 그 집에서 거위를 기른다고 했는데 거위 집이 두 개가 있는 거예요. 거위가 한 3, 40마리씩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조금 크더라고요. 좀 그만하면 큰데 그런 거위집 두 개가 널러덩 널러덩 비를 맞으면서 이렇게 온전하게도 아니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허접해 보이더라고. 그걸 딱 보니까 저기가 가장 안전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딱 보고서 그 아줌마 보고, 저요 지금 그 집에 들어간 지 1시간도 안 됐어요. 저 아직도 9시간을 기다려야 되니까 저 거위 집에 저 들어가 있게 해주세요. 그랬어요. 그랬더니 그분께서 거기 나무로만 그냥 이렇게 뚝뚝 짜놔가지고 짬이 이따맣게 짬이 나고 그 안으로 비가 다 스며들고 그 안은 또 이제 거위가 들어가 똥 싸놓고 해갖고 그 사람이 들어갈 수 있는 상황은 아니에요. 아니 거기 어떻게 들어가 있냐고 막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니다, 나는 이게 너무 불안해서 못 있겠습니다. 혹시 당신들은 신고를 안 했는데 내가 아침에 그게 앞에 앉아있는 게 의심스러워서 혹시 누군가가 이 집에 이제 들어와서 혹시 집 좀 한번 검문하자 이렇게 하면 어떡하냐, 내가 잡힐 것 같아, 내가 무서워서 그런다. 그리고 내가 잡히면 당신들도 벌금을 내야 되니까 나 저기 들어가 있게 좀 해달라. 이래서 <laughs> 거의 다 내쫓고 그 집에서 내쫓고 들어가려고 보니까 거위가 들어갈 수 있게 이렇게 문이 이렇게 이렇게 자그마한 거예요. 이렇게 좀 저의 머리는 들어가겠더라고. 이렇게 좁은 문이 있고 그 안 밑에는 이제 듬성듬성 널판자로 이렇게 툭툭툭툭 대놓고 그 밑으로 이제 거위의 이제 대변 같은 게 막 깔려 있는데 거기에 지함 박스 같은 거 있잖아요. 박스 같은 걸 그분들이 막 내와가지고 그 밑에다 박스를 깔고 비닐방막을 감았어요. 왜 그러냐면 이제 비가 지금 계속 떨어지고 있으니까. 그래서 아, 이게 어떻게 들어가 있냐고, 왜 이 안에 들어가겠다고 하니 너무 무서우니까 도대체 집안에 앉아 못 있겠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안에 거위를 다 뽑아내고 제가 그 안에 기어 들어갔습니다. 자, 거기 그 안에 들어가 있는데 비가 뚝뚝뚝뚝 다 떨어지는 겁니다. 그 비 오는 상태에서. 근데 그 비를 9시간을 맞았습니다. 그 안에 들어가서. 그래도 마음이 너무 편안한 거예요. 이제 설마 국경경비대가 이 집에 문을 열고 들어왔는데 사람이 없다. 거위 집에 저기 사람이 들어가 있으리라고 생각을 안 할 거다. 그렇잖아요. 누가 생각하겠어요. 그 조그만, 아무리 뭐 거위 집을 크게 만들어도 크지가 사람이 들어가게는 안 생긴 거예요. 그래서 막 너무 행복한 거예요. 그리고 막 기다리고 노래도 불러보고 별 생각도 안 돼. 9시간이 그렇게 그렇게 힘들게 힘들게 가는 거예요. 근데 드디어 잠도 안 와요. 잠이라도 자고 싶은데 잠이 안 와도 조금 있다가 이제 한 몇 시간이 흘렀을까요? 그 아줌마가 또 이제 먹을 거를 가져다가 또 이렇게 넣어주더라고요. 그런데 안 넘어가더라고요. 처음에 막 100번 먹었는데 그 아줌마가 에이 이렇게 그 문을 두드리고 갖다 주는데 너무 불안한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안 먹겠으니까 물 갖다 달라냐고, 여기 문 좀 열지 말고 여기 왔다 갔다 하지 말라고. <laughs> 변방대가 볼 수 있으니까 왔다 갔다 하지 말라고. <laughs> 그러고 그 아줌마가 아이고 얼마나 무서웠으면 제가 저 안에 들어가 있겠냐. 그 안에 들어가 있는데 새까만 밤이가 됐는데 불빛이, 차 불빛이 쫙 그 집으로 들어오는 그 짬으로 불빛이 쫙 보이는 거예요. 차 한 대가 들어왔어. 경찰차일 수도 있고 우리 엄마일 수도 있는 거예요. 반갑기도 하고 이제 올 시간이 된 거예요. 거의 도착할 시간도 된 거예요. 막 죽겠는 거예요. 근데 문을 딱 열는데 전화를 막 서로 이제 통화를 하고 딱 맞추면 우리 시어머니 목소리가 딱 들리는 거예요. 아이고 살았구나, 이번엔 성공이다. 그래서 거기를 딱 들어갔는데 그 시어머니께서 막 들어오셔가지고 우리 애기가, 우리 애 며느리, 우리 딸내미가 어디에 있냐고 말하니까 이게 집안에 있으라는데 무섭다고 제가 저기 들어가 있으니까 지금 막 다 들리는 거예요. 이 길로 막 칙칙칙칙 걸어가고 아무리 그래도 어떻게 저기다가 놓고 있냐고 어머니가 막 보기도 전부터 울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이제 어머니가 왔다고 하니까 손하고 팔하고 맥이 다 풀린 거예요. 이제는 성공한 것 같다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이젠 잡힐 일이 없겠구나.
야시경 카메라에 제가 안 찍혔잖아요. 그 야시경 카메라에 찍힌 것도 이제 3일 전 일이고 지금 비가 막 완전 하늘이 준 기회예요. 비가 엄청나게 내렸고 장마가 불어서 두만강물이 이따맣게 불어서 누구도 탈북을 안 해요. 경비대들이 자고 있어요, 다. 그런 상황에서 어머니가 들어왔기 때문에 누구도 그리고 차도 바꿔 타고 왔잖아요. 심양에 있는 차가 아니고 그러니까 삼촌들이 차를 연기를 다 세워놨어요. 그리고 택시를 타고 들어왔어요. 거기까지. 들어왔는데 이젠 살았구나. 근데 제가 나가야 되잖아요. 그 게사니 집에서, 그 거위 집에서 나가야 되는데 곧 어머니가 오시면서 걸어오는 순간에 제가 고생했던 그 6년간의 그 고생, 두 번의 북송, 3회에 걸치는 탈북, 3일 동안 고생했고 여기까지 지금 호벌판에서 개고생했던 생각이 그냥 주마등처럼 지나가면서 성공이 왠지 이렇게 딱 오면서 손발이 다 풀리더라고요. 이제는 죽을 일이 없겠지 이런 생각이요. 그리고 어머니께서 문을 여셨습니다. 기어 나가야 되는데 제가 기어 나갈 힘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지금 이렇게 엄청 이렇게 좁아요. 이렇게 머리 조금만 떨면 이렇게 뱉는 집이에요. 쭉 요 정도? 내 하나가 겨우 들어갈 만한. 제가 뒤쪽으로 숨어. <laughs> 조금 긴데 뒤에 들어가면 안 잡힙니까? <laughs> 문 열었을 때 앞에 있으면 잡힐 것 같아서 뒤에 이렇게 하고서 완전 네 정말 초라한 모습으로 있는데 어머니가 그 문을 열더니 아 우시는 겁니다. 아이고 나오라고 손을 빨리 나오라고 빨리 나 거기 좀 무서워하지 마 빨리 나와 빨리 나와 근데 뭐 가지를 못하겠는 거예요. 엄마 이러고 막 울었어요. 그랬더니 어머니께서 기어 들어서 그 짬으로 근데 들어가다 어머니가 뚱뚱해가지고 뚝 허리가 <laughs> 걸렸어요. 배가 거가 아? 더 못 들어가고 아 이거 어떻게 어떻게 아, 나가지도 못하겠다 나가지도 못하겠다 그러는. 그러고 보니까 지금 저는 여기가 거위 집인지 까먹은 거예요. 그냥 어머니가 오는 순간에 아 엄마가 나 데리고 나가겠지 엄마 이러고 울었던 거예요. 그러고 보니까 이게 거위 집인데 괜히 엄마도 못 나가고 나도 못 나가게 생기고 엄마가 엄청나게 거구거든요 제가. 그래서 제가 <laughs> 같이 기어나가갖고 둘이 안고 막 울었어요. 그러니까 그 아줌마가 조용히 하라고. 아 40m 앞에 변방대인데 빨리 빠져나와야지. 거기서 뭐 하는데 어머니의 배가 걸려갖고 못 나가시는 거예요. 그 구멍 안에. 둘이서 막 이러고 나를 좀 꺼내달라고 해서 <laughs> 그 아줌마가 우리 어머니의 다리 <laughs> 삼촌하고 둘이서 어머니를 막 강짜로 뺐어요. 여기 다 그때 보니까 여기 다 긁혀졌더라고. 집에 가보니까 막 깡짜로 빼가지고 어머니가 겨우 빠져나가고 제가 나가서 이렇게 안겼는데 어머니가 엄청 우시는 겁니다. 얼굴이 여기가 다 찢어지고요. 팔 여기가 다 찢어졌더라고요. 거울도 못 보니까 내가 몰랐어요. <laughs> 그 3일 전에 두만강 넘을 때 그 철조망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 철조망을 막 이렇게 자꾸 올라오다 보니까 얼굴이 싹 찢겨지고 형편없었던 거죠. 어머니하고 감격적인 상봉을 하고 우리 빨리 여기를 빠져야 된다. 이래서 빠지게 됐습니다. 정말 고마운 분을 제가 만났죠. 그 15명의 집 중에서 정말 그렇게 좋은 분, 마음을 가진 분이 딱 한 집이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정말 최고의 선택이었고요. 그래서 저는 참 고마운 분의 도움으로 세 번째 탈북을 성공하게 됐습니다. 거기서부터 어떻게 심양까지 안전하게 들어왔는지 다음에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 아, 북성 없는 대한민국 만세! <laughs> 감사합니다.